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립을 해볼 건데요. 오프로드카를 조립해 볼 예정입니다. 오프로드카는 험한 길을 달리기 위해 만든 차를 의미하는데요. 그럼 만들기에 앞서 재료 구성부터 살펴볼게요. 보기엔 복잡해 보여도 절대 만들기 어렵진 않은데요. 이렇게 하나씩 떼어내어 사용해 줍니다. 자동차 바퀴도 보이시죠? 또 사용할 때 접착제를 이용해도 됩니다. 또 만들기 쉽도록 이렇게 설명서가 그림과 함께 잘 되어 있어서 이것만 보고 따라하면 금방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설명서에 따라 조립 부품을 하나씩 떼어내어 줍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자동차 틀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 다음은 자동차 엔진 부분의 부품들을 꺼내주세요. 하나하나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고정시켜둔 부품들을 나중에 바퀴를 연결해 줄 건데요. 천천히 하나씩 끼워줍니다. 가장 중요한 바퀴를 먼저 조립하고 앞바퀴도 끼워서 조립을 완성시켜줍니다. 다음은 자동차 의자를 조립해 볼게요. 의자 모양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안쪽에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짜잔! 다음은 자동차 범퍼 쪽이에요. 이렇게 딱딱 눌러가며 조립시켜주고 그리고 자동차 앞유리도 완성! 거의 완벽한 자동차 모양이죠? 이렇게 해주고 자동차 보호장치도 이렇게 끼워줍니다. 마지막으로 바퀴 뒷부분만 조립하면 완성! 생각보다 진짜 간단하죠. 난이도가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어서 어, 보기보다 쉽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부릉 부릉 슈! 완전 잘 나가죠? 오늘은 이렇게 오프로드카를 만들어 봤는데요. 보기보다 정말 쉽고 간단해서 아이들 놀이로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성인이지만 이렇게 취미 활동으로 하나씩 만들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 안녕!